안녕하세요. 나누리TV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이 두 개의 인기 비디오 게임에 등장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어떤 게임들인지 궁금하시죠? 먼저 Rocket League입니다. Rocket League는 자동차 축구 게임으로 유명한데요. 이번에 사이버트럭이 추가된다고 합니다. Rocket League의 공식 X 계정에서 티저 이미지를 공개했는데요. 과연 사이버트럭이 게임 내에서 어떻게 활용될지 기대가 됩니다. 다음은 Fortnite입니다. Fortnite는 배틀 로얄 게임으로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Fortnite의 공식 X 계정에서도 사이버트럭의 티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영상에서는 사이버트럭이 탱크와 다른 트럭, 게임 캐릭터와 함께 힘겨루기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이런 장면을 게임 내에서 실제로 볼 수 있다니 정말 흥미진진하지 않나요? 사실 사이버트럭이 비디오 게임에 등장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. 대부분 팬 모드로 추가된 것이지만 테슬라의 비치버기 레이싱 아케이드 게임에서도 사이버트럭을 운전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번 Rocket League와 Fortnite에서의 등장은 정식으로 추가된 것이기 때문에 더욱 특별하죠. 또한 펍지에서도 테슬라의 차량들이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. 모델 Y, 세미트럭, 그리고 작은 기가팩토리 맵까지 추가되었었죠. 몇 달 후에는 펍지 트레일러에서 로드스터와 사이버트럭이 티저되었고 이후 배틀로얄게임 스킨으로 추가되기도 했습니다. 이상으로 테슬라 사이버트럭의 게임 등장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